네, 안녕하세요. 제이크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산에 다녀왔습니다. 제가 사는 곳은 성북구 정릉동입니다. 북한산과 아주 가까운 곳입니다. 집 옥상에서는 북한산이 항상 보입니다. 이곳의 공기가 좋은 이유는 바로 북한산이 가까이에 있어서 그럴 것입니다. 정릉동에 산지도 5년 정도 된 것 같은데 북한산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2021년 새해를 맞이한 그날 제가 너무 게으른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새해가 되었으니 다음날 큰 마음을 먹고 다녀왔습니다. 눈 소식이 없고 기온도 괜찮았습니다. 새파란 하늘도 참 좋았습니다. 물, 여행용 화장지, 마스크, 등산화, 가벼운 잠바, 고프로, 장갑 등을 챙겨서 집을 나섰습니다. 검색을 했더니 정릉탐방지원센터, 보국문, 대성문, 그리고 돌아오는 정릉탐방지원센터가 부담이 없을 것 같았습니다. 올라가는 길에는 남쪽으로부터 햇살을 받아서 따뜻했습니다.
자세한 건 카톡으로 하자. 그래. 문자 보내. 야, 거기서 봐. 여기 거기서 있어. 자, 거기서 봐.
어디로 가는 거야 그래서?
일로.
보국문에 도착해서는 북쪽으로 고개를 넘었더니 그늘이 져서 쌀쌀했습니다.
거기 비석 있잖아.
대성문은 보국문에서 가까이에 있었습니다. 누각에서는 서울타워, 롯데타워가 한눈에 들어왔습니다.
조금만 내려갔더니 일선사가 나타났습니다. 밤에 북한산을 바라보면 불이 켜진 곳이 두어 곳 보입니다. 늘 어떤 곳인가 궁금했는데 바로 일선사였습니다. 작은 곳이지만 사진에 담았더니 참 예쁩니다. 일선사에서 바라보는 서울의 풍경 또한 아주 멋졌습니다. 산을 조금 더 내려와서 바라본 일선사의 풍경도 참 좋았습니다. 산을 별로 다녀보지 않았지만 설악산의 봉정암과 그 느낌이 비슷했습니다. 북한산은 처음이었기 때문에 욕심을 내지 않았습니다. 오늘의 코스는 성인 남성 기준으로 2시간 30분에서 3시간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다음에 북한산에 간다면 시간을 넉넉하게 잡고 북한산성을 따라 걸을 것 같습니다. 가까운 곳에 산이 있어서 참 좋습니다. 지금까지 저의 첫 북한산 등정기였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